안녕하세요. 경기 광주 공장 창고 전문 인스페이스 공간부동산입니다. 경기 광주 초월읍의 임대 매물 소개합니다. 대지 면적은 344평이며 건물은 120평, 120평 2개 동 구조입니다. 120평 한 동씩 임대 가능합니다. 건물은 기역자 구조이며 각 동마다 단독 마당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게차 작업, 물류 이동 등이 편리하겠습니다. 차량은 5톤 트럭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2종 근린생활시설 제조업소 120평 공장 등록 가능합니다. 신축 건물로 깨끗하고 반듯합니다. 층고 처마 7m, 중앙 8m로 높습니다. 물류 창고 사용하시기 좋은 높은 층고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평당 저렴한 월세로 가성비 좋은 공장 창고입니다. 각 동마다 깨끗한 화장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위치도 좋고 가성비도 좋은 공장 임대 매물로 물류창고 찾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매물에 대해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문의주세요. 친절히 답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